지금 광화문을 지나왔어, 우리가.
응.
이제 무슨 문?
흥례문?
어?
흥례문?
흥례문! 야, 여기 찍을래. 오, 아주 좋아, 아주 좋아. 그럼 그 다음 문은 뭐라고?
저기는 뭐야?
보물창고.
어?
보물창고.
뭐 하는 데예요?
진짜 보물창고.
아, 보물창. 저긴 어디예요?
복층이야. 경회루.
음.
복층이야. 근데 삼 층이라는 썰이 있어. 정조가 정약용을 유배 보냈던 곳은 어디일까? 여기는 왕이 코 자던 곳, 강녕전이야.
음. 오. 금침을 깔고 중전을 들러하라. 반성문을 쓰게 할 것이다. 그것도 아주 길게. 손목이 아프겠지요?
왜 쓰는데? 아름답다.
음.
오늘 그 인상 깊었던 게 뭐였어? 오늘 여기 경복궁에서?
왕의 침소.
어, 그럼 왕비랑 따로 사는 것도 인상적이지 않아?
반성문을 쓰게 하겠어.
그러니까 따로, 따로 따로 있잖아.
응, 응,
왕의 침소 막 저 뒤편에 왕비가 자는 데잖아.
응, 응,
인상적이지 않았어?
응, 이상,
근데 원래 부부끼리는 한 방 쓰는 게 아니거든. 그게 옛날부터 내려오던 문화야.
응, 응, 응.
역사지, 역사. 그래서 우리도 방 따로 쓰는 거 어때?
그건 안 돼.
잠 따로 자는 거 어때?
방이,
그냥 가끔 금침만 까는 거 어때?
미안한데, 우리 방이 없어. <laughs>
그러니까 네가 나가면 아- 어때? <laughs> 네가 다른 방을 구하는 건 어때?
반성문을 쓰게 하겠어. 그것도 아주 길게.
방이 없네. 화장실로 떠나는 거 어때?
화장실만 두 개지만 방은 없지.
화장실 하나 너 방으로 쓰는 거 어때?
우리 하나 옷방이고 하나 작업방이고 거실에서 자잖아. 우리 방 없잖아. 근데 쓸데없이 화장실은 두 개잖아.
맞다, 맞다.
화장실은 두 개.
아, 맞다, 맞다.
우린 각방이 아니라 각자 화장실 쓰잖아.
이거 뭐지? 이거 뭐지? 어, 이게 뭐지?